안녕하세요. 강원도 정선군 설령농원입니다. 오늘은 날씨 맑고요. 오늘은 힘찬 하루 사느라고 수고 많았고요. 힘찬 하루 주말 보내세요. 가전밭에 나왔고요. 하늘을 아직 맑아요. 그래서 사과밭 구경 좀 둘러보겠습니다. 자, 반대밭 풍경 모습 보여드릴게요. 자, 또 다른 밭 풍경. 사과밭은 개인마다 작업하는 건 차이점이 있고요. 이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거는 추억의 밭을 위해서 찍고 있습니다. 세월이 지나면은 나이 들고 아프고 힘들고 모든 일이 쉽지가 않아요. 건강하세요. 몸이 점점 약해지고 있습니다. 강원도 정선군 설령농원이었습니다. 오늘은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힘내시고요. 오늘도 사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건강하세요. 설령농원이었습니다.